5장. 아담의 역사에 대한 기록은 이렇습니다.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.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부르셨습니다. 아담이 130세에 자기의 모양을 따라 자기 형상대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불렀습니다. 셋을 낳은 후, 아담은 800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아담은 모두 930년 동안 살다가 죽었습니다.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습니다. 에노스를 낳은 후, 100, 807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셋은 모두 900, 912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에노스는 90세에 개난을 낳았습니다. 개나는 게나는 낳은 후 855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에노스는 모두 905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개나는 7 0세 마할랄레를 낳았습니다. 마할랄레를 낳은 후 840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개나는 모두 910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마할랄레는 6 69... 0 5세에 야렛을 낳았습니다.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더 살면서 다른, 자녀를, 잔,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마을 랄렛은 모두 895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야렛은 162세에 녹을 낳았습니다. 에녹을 낳은 후 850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야렛은 모두 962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에녹은 65세에 무드셀라를 낳았습니다. 무드살레를 낳은 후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에녹은 모두 365년을 살았습니다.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세상에서 사라졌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. 무드살레, 무드셀라는 800, 187세에 라멕을 낳았습니다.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무드셀라는 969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라멕은 182세의 아들을 낳았습니다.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 부르면서 여호와께서 저주하신 땅으로 인해 우리가 겪는 일과 우리 손의 수고로움으로부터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. 노아를 낳은 후 라멕은 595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. 라멕은 모두 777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노아는 500세가 넘어 셈 함, 야벳을 낳았습니다.